나 뭐 먹을까? 이거 봐, 멸치국수가 3,500원이에요. 이게 말이 되냐고요. 그죠? 제육덮밥이 5,500원, 만두국수. 헉, 만두국수는 또 뭐래? 4,500원. 주먹밥 2,000원? 헉, 이것도 맛있겠다. 맞지? 이것도 맛있겠죠? 간장 불고기 덮밥. 와, 멸치국수. 아, 메뉴가 꽤 많네? 이것저것. 멸치국수, 멸치국수.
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
대박이야. 맛있겠어?
이렇게 담아도 엄청 많이 사. 그냥 꽁꽁 밀어냈잖아.
맛있어. 신김치야, 신김치.
네, 아니에요.
신김치. 그렇게 많이 짜지도 않고 적절해요. 아까보다 더 주셨네. 와. 5분 컷. 5분 안에 먹을 거야. 응?
우리는 몰랐잖아. 우리는 몰랐잖아. 뭐?
뭐?
없어. 면 다 먹었다. 아쉽다. 3분 만에 다 먹었다. 와, 뜨거워. 뜨거워가지고. 근데 진짜 국물 진짜 맛있다. 아니야, 원래 나는 건더기 먹고 나서 나중에 국물 먹어. 중간에 국물 안 먹어. 아니야. 어차피 다이어트 내일부터야. 오늘은 이미 끝났어. 됐잖아. 응? 지금 56분이죠? 5분도 안 됐어요. 인정? 진짜 맛있다. 정말 맛있어요. 어디냐면 멸치국수 잘하는 집. 아, 내일부터 다이어트야. 오늘 진짜 잘 먹었어요. 배불러. <laughs> 배가 가슴만큼 나왔어요, 지금? 지금 배하고 경계 없어, 지금. 배하고 가슴하고 그냥. <laughs> 나 가슴 빈약한 사람은 아니에요. 내가 내세우지 않아서 그렇지. 내가 다른 사람처럼 가슴을 내가 내세우지 않아서 그렇지 내가 결코 빈약한 사람은 아니야. <laughs> 마킹제이 보세요. 이제 계속 이제 영상 올라갈 거야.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안 가는 그런 여행지 많이 가가지고, 예, 여러분들 유튜브 마킹제이 딱 구독해 놓으시면 이제 앞으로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대륙횡단하고 로드트립 했던 영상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저는 이만 빠잉.